모두가 존중받는 교통비 지급!
네, 교통카드 오만 원권과 월주차권 두 장 중 택일하시면 됩니다. 원우 여러분 모두에게 드립니다. 이백팔십 명 기준으로 천이백오십만 원 예상되며 총학생회장 부회장 기탁금 천삼백만 원, 그리고 분담금, 회비 수입, 찬조금 등 약 일억 원의 예산 중 십분의 일의 비용으로 충당 가능합니다.
신뢰가 존중받는 투명한 예산관리!
네, 원우들이 매달 확인할 수 있게 투명하게 상세히 개인 메일로 공개하겠습니다.
봉사가 존중받는 수석부회장 제도 개선!
네, 각 학과 수석 부회장님들이 백만 원의 분담금을 내시면 저희는 개인장학금 이십오만 원을 돌려드려 분담금 칠십오만 원으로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.
소수도 존중받는 소수인원학과와 여성원우 배려!
네, 소수학과를 위한 공약은 소수학과 수석부회장님 재임 시 오십 퍼센트의 분담금을 할인해드려 총 오십만 원의 분담금 중 이십오만 원의 개인장학금을 돌려드려 총 분담금 이십오만 원으로 부담을 낮춰드리겠습니다.
배움이 존중받는 빅데이터, 스피치, 인문학 등 특강을 통한 견문 넓히기.
네, 정책대학원에 꼭 필요한 소양 넓히기입니다. 빅데이터, 인문학, 스피치 등 다양한 분야의 특강을 준비했습니다. 모두가 존중받는 기호 이 번 김혜주.
총학생회 한준희.
정직한 후보, 언행일치 후보, 약속은 꼭 지키는 후보. 기호 이 번 한준희, 김혜주.